표정과 제스처로 상대의 마음을 읽는 법 열 가지. 일. 고개를 약간 기울이면 호기심과 관심을 표현하는 제스처다. 이. 손목을 자주 드러내면 상대가 무의식적으로 친근함이나 개방성을 표현하고 있다. 삼. 발끝이 당신을 향해 있다면 대화에 관심이 많다는 표시다. 반대로 다른 방향이면 흥미를 잃은 상태다. 사. 눈썹이 순간적으로 올라갔다 내려가면 당신에게 흥미를 느끼고 있다는 신호다. 오. 코를 만지거나 문지르면 상대가 무언가 불편한 주제를 떠올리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 육. 손가락을 계속 만지작거리면 초조하거나 마음속 갈등을 느끼고 있다. 칠. 고개를 자주 끄덕이면 동의보다는 대화를 빨리 끝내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다. 팔. 말을 하며 몸이 뒤로 물러나면 당신의 말에 거부감이 있거나 불편함을 느끼고 있다. 구. 목이나 쇄골을 만지며 대화하면 위안이 필요하거나 감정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일 수 있다. 십. 팔짱을 끼고 있다면 방어적이거나 상대를 믿지 않는 상태다.